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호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자매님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할렐루야. 오전에 우리 추수감사 예배 잘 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우리 오늘 오후 예배를 통해서 함께 영상 예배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올 한 해 지난 시간들을 일월부터 쭉 생각하시면서 우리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삼 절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 오후 예배를 위해서 유춘희 집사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라는 에베소서 말씀처럼 하나님 저희들 주님 안에 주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 한 해를 돌아볼 때 주님께서 주신 감사한 것들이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았음에도 저희들 주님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주님 보시기에 너무나 부족한 게 많사온데도 주님의 자녀로 주님 저희들 불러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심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고 함께 찬양할 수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 복에 정말 저희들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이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말씀되는 선포마다 선포되는 말씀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마음에 뼈에 주님 새기며 주님의 자녀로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후 예배 시간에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사십육 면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대전 추동성결교회를 섬기는 김덕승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멘. 이제 겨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들이 겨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월동 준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월동 준비를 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은 바울 사도가 월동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바로 인생의 겨울이며 신앙의 겨울입니다. 바울은 일생 복음을 증거하다가 머리가 휘어지고 이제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감옥에 갇혀 겨울을 맞이한 바울은 인생을 정리할 때가 서서히 다가옴을 느꼈습니다. 바울은 차디찬 날씨에 싸늘한 감옥에서 마지막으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올 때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성경을 가지고 오라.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말씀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환경의 겨울이 오기 전에. 바울은 계절적으로 겨울을 맞이하고 있지만 지금 인생의 겨울도 맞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보다 더 추운 겨울이 없을 정도로 그야말로 혹독한 환경의 겨울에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있습니다. 이를 보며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환경적으로 일할 수 없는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일하여야 합니다. 살다 보면 환경의 겨울이 올 때가 있습니다. 우울의 환경, 막힘의 환경, 때로는 외로움의 환경, 질병의 환경 등 이런 인생의 겨울을 우리는 믿음으로 대비하며 이겨낼 수 있는 신앙을 가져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환경의 겨울이 오기 전에 굳건한 믿음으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물질의 겨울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인생에서 물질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물질은 항상 있지만은 않습니다. 또한 항상 없지만도 않습니다. 일하고 싶어도 물질이 없는 겨울이 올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항상 내 곁에 있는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의 겨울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실 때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물질로 헌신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만큼 하나님께서도 크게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열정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열정을 회복하여야 합니다. 의욕적으로 일하다가 모든 것이 다 귀찮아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가 그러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함께 의욕적으로 갈멜산에서 싸웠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사백오십 명을 죽였습니다. 아합 왕의 왕후 이세벨이 자기가 믿는 바알신 선지자를 죽였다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사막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밑에 누워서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하나님, 죽기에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의욕이 상실되어 초라하여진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로뎀 나무 아래에 있는 엘리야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신앙에 대한 열정이 식어져서는 안 됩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우리는 더욱더 힘차게 신앙의 열정을 쏟아 부어야 할 것입니다. 열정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복 있는 자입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 열정적 믿음이 되어야 할 것이며, 이 믿음으로 환경을 극복하며 삶을 이겨나가는 모든 믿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겨울이 시작됩니다. 아, 오늘 추수감사절을 기점으로 겨울이 넘어가게 될 텐데, 우리 마음의 월동 준비, 신앙의 월동 준비, 모든 면에서 월동 준비를 잘 하여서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바울 사도처럼 부끄럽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우리 청장년부 그리고 교육기관 연합 친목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우리 청장년부에게 좋은 기회들을 제공해 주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좋은 식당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고 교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다섯 시까지 한밭 수목원 주차장에서 모이도록 할 텐데 시간 늦지 않도록 시간을 잘 지켜주시기 바라고, 오전에 광고 드린 대로 토요일 날 우리 정상범 송은미 청년의 결혼식 함께 하실 분들은 교회 출발 시간 정시 오후 세 시입니다. 오후 세 시에 정확하게 출발할 것입니다. 또한 이 결혼을 위해서도 우리 교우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우리 축복의 기도를 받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이렇게 지난 일 년 동안 감싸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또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하오니, 하나님 올 한 해 잘 지나며 감사하는 우리 심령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이 준비 단계의 마지막 한 달을 잘 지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감사와 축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출발하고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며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다음 주 우리 또한 대면하여 만날 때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프신 분들 하나님께서 저들의 침상을 찾아가 주셔서 고쳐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치밀한 감찰하심 속에 평강을 누리게 도와주시며, 또한 이런저런 고민과 걱정들 속에 쌓여있는 분들 하나님 저들 마음에 위로와 평강 주셔서 안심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에 든든히 선 우리들 모두가 되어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혜와 은총 역사들이 오늘 감사절을 지나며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옵고 감사의 영성을 가지고 또한 신앙의 월동 준비를 잘하기를 원하며 또한 새 출발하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모든 우리 교우들 심령 위에 이 시간에 가슴에 손을 얹고 주님의 만짐받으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예배 전용 카톡창에 핸드폰 각 계정으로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한 주간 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